달서구는 12일 현재 조성 중인 와룡산 자락길에서 사전 점검 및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한 걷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구시는 달성군 가창면 용계리와 오리 일대 발생한 산불이 10일 17시경 주불 진화가 완료되고 잔불 진화 및 뒷불 감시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달서구는 3월 25일까지 청년 리더 청청기획단 제4기 단원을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와 대구권 소재 17개 지역대학은 11일 시청별관 대강당에서 상생협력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대구시립교향악단 제482회 정기연주회가 3월 25일 오후 7시 30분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개최됩니다. 대구 콘서트하우스는 3월 31일 세계적 메조소프라노 막달레나 코제나 리사이틀 공연을 개최합니다. 지역 주간지 푸른신문의 3월 10일자 주요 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달서구는 12일 현재 조성 중인 와룡산 자락길에서 사전 점검 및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한 걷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와룡산 자락길 걷기 행사는 12일 지역 주민 100여 명이 참석해 코로나 극복을 기원하고 주민들이 와룡산 자락길을 사전 점검하며 의견 등을 전달했습니다. 달서구는 접근성이 뛰어난 와룡산의 남녀노소 쉽게 걸을 수 있는 와룡산 자락길을 조성 중입니다. 와룡산 자락길은 총 공사비 20억 원이며 국토교통부로부터 개발제한구역 환경문화 공모사업으로 선정되어 15억 원의 국비를 보조받았으며 KT신당 빌딩 북편에서 출발해 경원고등학교까지로 산책로 길이는 총 5.2km 정도입니다. 산책로 내에는 목교와 목계단, 출렁다리를 설치해 걷는 재미를 더했으며 기존 수직 등산로와 연결돼 다양한 경로를 걸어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자락길 인근에 배실 웨딩공원과 선원공원이 있어 볼거리가 다양한 것이 장점입니다. 일부 미조정 구간을 완료하는 대로 주민들에게 개방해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한편 달서구는 1월 도원지 서편 산림의 월광 2 수변공원에 데크 산책로를 조성해 동편 수변 테크 산책로 연계로 도원지 일원을 한 바퀴 돌 수 있는 순환 산책로를 조성했습니다. 대구시는 달성군 가창면 용계리와 오리 일대 발생한 산불이 3월 10일 17시경 주불 진화가 완료되고 잔불 진화 및 뒷불 감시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산불은 계속된 건조한 날씨와 강풍으로 진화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으며 산불 진화 현장은 험준한 산악지대로 암석과 가파른 절벽, 급경사지 등 인력 접근이 어려워 진화가 지연됐으며 울진과 삼척 등 전국 동시다발로 헬기 적기 동원 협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진화 헬기 105대와 진화 인력 총 6,700여 명이 투입되어 3월 10일 오후 17시경 주불 진화를 완료했고 전문 진화대와 소방관 등 100여 명으로 뒷불 감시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산불은 인적이 거의 없는 밤 시간대에 산림 하단부에서부터 발생된 것으로 보아 누군가 고의로 방화한 것으로 보임에 따라 달성경찰서에서 방화범 검거를 위한 수사를 다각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달성군에서는 방화범 검거 제보자에게 현상금 500만 원을 내거는 등 방화범 검거에 전력을 쏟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산불로 인명 및 재산 피해는 없었으나 약 39헥타르의 산림이 소실되었으며 정확한 피해 면적은 현장 조사를 통해 확정하게 됩니다.
달서구는 3월 25일까지 청년 활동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청년 리더 청청기획단 제4기 단원을 공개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청기획단 참여를 원하는 청년은 25일까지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올해 청청기획단 모집 규모는 50명 정도이며 달서구에 주소를 두고 있거나 직장 또는 학교에 다니고 있는 만 18세에서 39세 청년들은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발된 단원들은 청년정책 5대 전략인 사회참여 활동 지원, 일자리 창출, 청년 자립 환경, 청년문화 활성화, 결혼 친화 환경 정책에 참여하게 되며 청년정책 발굴 제안, 청년사업 참여 홍보 및 타 청년단체와의 교류 등 다양한 활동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청년 참여 예산제 예산이 작년 7천만 원에서 올해 1억 5천만 원으로 증가함에 따라 청년들의 정책 아이디어 실현 가능성을 한층 높였습니다. 또한 7월 개소 예정인 달서구 청년센터와 연계하여 청청기획단 활동 기반 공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대구시와 대구권 소재 17개 지역대학은 11일 시청 별관 대강당에서 상생협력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선포식은 대구시와 대학이 힘을 모아 상생협력 체계를 마련해 포스트 코로나 및 4차 산업혁명 등 다가오는 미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지방소멸과 지역대학의 위기 극복을 위해 결의를 다지는 자리입니다. 행사는 선포식 개최에 따른 추진 경과 보고와 대구 경북 지역사회와 대학의 상생발전이라는 주제로 대구 경북연구원의 발표, 그리고 대구시 지역대학 간 상생협력 선언문 낭독 및 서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상생협력 선언문에는 지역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지원협의회 공식화, 지역대학 육성 정책포럼 지속 개최 및 논의된 안건 정책 반영, 대구 경북 지역학 교양 강좌 확대, 대학 협력사업 참여 및 전국 최초 대학생 지원센터인 대구 글로벌 플라자의 성공적 운영 협조, 대학 간 공유 강화와 지역사회 및 지역산업계 등과의 협력을 통해 지역 발전 견인 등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대구시립교향악단 류명우 부지휘자가 이끄는 제482회 정기연주회가 3월 25일 오후 7시 30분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정기연주회는 독일 낭만시대의 고전주의 계보를 이은 슈만과 브람스의 작품으로 연주의 시작과 끝을 장식하고 대표적인 고전시대 작곡가 모차르트의 피아노 협주곡을 피아니스트 한상일과 함께합니다. 류명우 지휘자는 고전시대의 전성기를 이끈 모차르트부터 고전주의 음악 정신을 계승하려 했던 슈만과 브람스, 그리고 브람스로부터 현대음악의 길을 개척한 쇤베르크까지 시대를 초월한 4명의 작곡가를 통해 고전음악의 변화와 발전을 대구시향의 연주로 직접 확인해 보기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대구시향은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객석 운영 계획이 변경될 수 있다고 밝히고 예매는 대구 콘서트하우스 홈페이지 등에서 당일 오후 2시 30분까지 가능하며 예매 취소는 공연 전일 오후 5시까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콘서트 하우스는 3월 31일 세계적 메조소프라노 막달레나 코제나 리사이틀 공연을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은 대구 콘서트 하우스와 통영국제음악재단과 공동 주관한 공연으로 국내 유네스코 음악 창의 도시를 대표하는 대구와 통영 두 도시 간 네트워크 증진을 위한 교류음악회 형태로 마련됐습니다. 주인공 막달레나 코제나 역시 유네스코가 지정한 음악 창의 도시인 브루노 출신의 저명한 아티스트로 2003년에는 프랑스 정부로부터 문화예술 공로훈장을 받을 만큼 문화대사로서 역할을 수행하는 등 아티스트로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9일 통영국제음악제 무대에 이어 대구에서 펼칠 공연은 피아니스트 오하드 벤 아리로와 함께 브람스, 드보르작 등 음악적 지성과 아름다운 목소리가 결합된 공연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또 대구 콘서트 하우스는 이번 공연을 시작으로 유네스코 음악 창의도시 간 네트워크를 더욱 가속화하여 예술 분야에서 지속 가능한 가치를 계속해서 창출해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메조소프라노 막달레나 코제나 리사이틀 공연은 3월 31일 저녁 7시 30분 대구 콘서트하우스 그랜드홀에서 열리며 예매는 대구 콘서트하우스와 인터파크 홈페이지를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3월 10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달서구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달서구의 관광 스포츠즈 운영 소식입니다. 달서구는 서부권 관광 중심도시 달서를 홍보할 관광 스포츠즈 달누리의 발대식 및 오리엔테이션을 지난달 25일 갖고 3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2020년부터 운영되어 온 달누리는 달서구 전역에 숨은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를 발굴해 개인 SNS 채널 및 공식 SNS 채널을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하는 2021 가을 시즌 비대면 안심관광지 25선과 한국관광의 별 특별상 최종 후보에 대구에서 유일하게 선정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올해는 달서구 대표 관광명소인 달서 구경을 중심으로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달서구만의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등을 새롭게 콘텐츠로 개발해 홍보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신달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의 직업교육훈련 참여자 모집 소식입니다. 신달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4월 4일부터 7월 12일까지 취업희망 여성 100여 명을 대상으로 여성가족부 지원 2022년 직업교육훈련 5개 과정을 운영합니다. 교육 과정으로는 실버 맞춤 돌봄 전문 인력 양성 과정, 한식조리 전문가 양성 과정, 회계 세무 전문 사무원 양성 과정, 현장 맞춤 간호사 조무사 양성 과정, 스마트 스토어 정복, 여성 창업 실무 과정입니다. 센터는 새로운 출발을 딛는 여성 구직자에게 구직 상담, 직업교육, 기업체 탐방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구인 기업체는 구인 상담, 양성평등 인식 개선 교육, 여성 친화 일촌 기업 협약 등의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교육 신청은 3월부터 접수 중이며 자세한 사항은 신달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로 문의하거나 달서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달성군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가창 창작 스튜디오 입주 작가들의 프리뷰 상반기 전시 소식입니다. 가창 창작 스튜디오는 3월 14일부터 6월 3일까지 입주 작가 프리뷰 전시를 개최합니다. 지난 12월 공모를 통해 2022년도 입주 작가 10명을 선정한 가창 창작 스튜디오에서 선정된 작가들의 작품 15점을 전시합니다. 이번 전시되는 작품들은 자연, 사랑, 사회 문제, 삶과 죽음 등 다양한 주제를 작가 자신만의 방법으로 해석해 폭넓은 매체로 풀어낸 회화, 설치, 사진, 영상 등 다양한 작품들을 전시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전시를 시작으로 지역 네트워크 교류 프로그램, 평론 매칭 프로그램 등을 통해 작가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릴레이 개인전과 개인 보고전을 순차적으로 개최해 입주 작가들의 작품 변화 과정을 시민들에게 보여줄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대구문화재단 이승익 대표이사는 자연 속에 위치한 가창 창작 스튜디오를 문화예술인만의 창작 공간이 아닌 시민들이 예술에 조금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전시도 곁들인 공간으로 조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지역의 청년 예술가들의 활동에 많은 관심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가창 창작 스튜디오 전시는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스페이스 가창에서 별도 예약 없이 관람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의 교육 소식입니다. 첫 번째는 계명대학교 류수정 양궁 감독이 대한체육회 체육상 지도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한 소식입니다. 류수정 감독은 2020년 도쿄 하계올림픽에서 여자 양궁 대표팀 감독을 맡아 단체전 9연패와 첫 3관왕을 이룬 공로를 인정받아 제68회 대한체육회 체육상에서 지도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 28일 열린 대한체육회 체육상에서는 지난해 한국체육 발전에 기여한 경기, 지도, 심판, 생활체육 등 8개 부문에서 9개 단체 108명에게 상을 수여했습니다. 류수정 감독은 첫 올림픽 대표팀 감독을 맡아 부담이 컸지만 선수들이 잘 해줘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류수정 감독은 30여 년 동안 계명대 양궁부 감독으로 재직했으며 2020년 도쿄올림픽 대표팀 감독을 포함해 2013년 세계 양궁선수권 대회와 2014년 인천 아시아게임에서도 대표팀 감독을 맡아 우수한 성적을 내는 등 지도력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두 번째는 상서중학교가 선풀 공모전 시상식에서 수상한 소식입니다. 상서중학교의 박용욱, 박미진 교사는 2021 선풀 활동 결과 보고대회 및 선풀 공모전 시상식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박용욱, 박미진 교사는 악플 바이러스 퇴치, 선풀 백신이라는 주제로 선풀을 홍보하는 교육용 영상을 만들었으며 박용욱 교사는 한국어로, 박미진 교사는 영어로 역할을 분담한 결과 대상이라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편 상서중학교의 선풀 RCY 동아리는 2019년부터 착한 댓글 달기 활동, 선풀 공모전 참여, 선풀 영상 제작 등 다양한 선풀 활동을 하고 있으며 올해도 공로를 인정받아 상서중학교가 선풀 우수학교 표창을 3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양대석 교장은 평소에도 교육 연구에 힘쓰시는 두 분이 팀을 이뤄 대상을 수상하게 된 것에 축하드리며 우리 학교가 인성교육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선풀 활동으로 3년 연속 우수학교 표창을 받은 것에 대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푸른신문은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조성해 지역사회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칭찬 릴레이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온 세상이 칭찬과 격려로 넘쳐나는 그날까지 푸른신문의 칭찬 릴레이 코너에 지역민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3월 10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코로나19로 힘든 시기 달서구 달성군 중소상인들에게 힘이 되고자 기획기사를 게재해 우리 가게 홍보의 기회를 제공하고 다 함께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대구 보생조 한의원은 경북 울진, 강원도 삼척 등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 복구 및 피해를 입은 이재민을 돕기 위해 3월 11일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의회에 성금 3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조현정 한의사는 이번 산불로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의 고통과 아픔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고생하시는 소방대원과 관계자분들을 위해 기부에 동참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앞으로도 조부이신 고 조경재 원장님과 부친 조덕래 원장님께 배운 이웃사랑의 정신을 실천하고 의료인으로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보생조 한의원은 대구에서 3대째 가업을 이어 환자를 돌보고 있으며 이번 산불 피해 지원뿐만 아니라 2020년 대구 지역 코로나19 확산을 막고 사투를 벌이는 의료진들을 위해 계명대 동산병원에 1천만 원 상당의 의료 방역 물품과 간식 지원, 코로나19 한의진료센터 참여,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의료 봉사활동을 진행하는 등 지속적으로 나눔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옥포읍 새마을협의회와 부녀회에서 고독사 예방을 위한 사랑의 밀키트 지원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옥포읍 새마을협의회와 부녀회에서는 회원들의 순수 후원금 모금을 통해 취약계층 1인 가구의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 지난 11일 관내 1인 취약계층 65가구를 대상으로 밀키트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옥포읍 새마을협의회와 부녀회 나대명 이무선 회장은 사회의 변화와 코로나19로 사람 간의 교류가 단절되면서 돌봄을 제대로 받지 못해 고독사가 증가하는 상황이다라며 홀로 사는 1인 가구 어르신들에게 비록 한 끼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가 되었으면 하고 앞으로도 밀키트 나눔 행사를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배경옥 옥포읍장은 늘 소외된 이웃을 챙기고 봉사에 앞장서는 옥포읍 새마을협의회와 부녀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사드리고 읍에서도 소외된 이웃이 없도록 주변을 세심하게 살피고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구지면 새마을 지도자협의회와 부녀회 20여 명은 지난 7일 봄을 맞아 구지면 일대 팬지 등 6종의 봄꽃을 심었습니다. 곽종국 이순분 회장은 따뜻한 봄을 맞이해 거리에 화사한 꽃을 심고 화단을 깨끗이 정리했다며 장기간 지속된 코로나로 지친 지역민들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곽병아 구지면장은 한마음 한뜻으로 참여해 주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새마을 회원님들의 봉사정신은 타의 귀감이 된다라며 봄을 맞이해 더욱 활기찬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구지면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와 부녀회는 사랑의 반찬 나눔 행사, 사랑의 집수리 사업, 경로잔치, 환경정화 활동 등 다양한 활동으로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화합에 크게 이바지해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달서구는 11일 달서구 태권도협회가 후원금 300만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달서구 태권도협회는 2005년부터 달서구의 매년 정기총회를 통해 지역의 어려운 학생들을 돕기 위해 사랑의 장학금 총 5,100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매년 기탁한 후원금은 지역의 저소득 계층 청소년들을 위한 사업비로 사용됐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달서구 청소년들을 위해 꾸준히 장학금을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Is a stone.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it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it tells me to stay.